등검은 검정, <clears throat> 등검은 검정 말벌 같은데, 뭐 딱 보네요. 이게 지금 다, 아까는 나왔다가 또 들어가 있어서 막대를 탁 친더니 갑자기 한 이십 마리가 정면으로 날아와요. 근데 도망가지 않고 서 있어서 팔 목에만 하나 맞았습니다. 네, 도망갔다가는 좀 많이 쏠 것 같아서 꼭 움직이지 않았어, 아예. 지금 바로 왜냐면 바로 위에 밤나무가 있어서 좀 이따 보여드리겠는데 보일라나 모르겠다. 이렇게 이것도 지금 몇 년생 아니거든요. 근데 여기 밤도 진짜 올해는 진짜 많이 열렸어요. 왜 그런지 몰라도 아마 비가 좀 많이 내려줘서 그런지 않나 생각합니다. 토종밤도 엄청 열렸고 진정이 됐어요, 이제 애들이. 그래서 건들지 않고 저 나무, 나무하고 한 사람 정도만 살짝 건드렸거든요. 그 거래 걸려서. 그 정도 걸려도 나오는 거 알기 때문에. 근데 한 마리도 안 나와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 겁니다.
이걸 어떻게 될지 고민되네. 신고해서 따야 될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어차피 이거는 그 꿀벌들 죽이기 때문에 그 근처에 약 먹는 것도 그래서 신고해서 제거할 생각입니다. 이게 지금 산 돌배나무 그 가지에 이렇게 만들었어요. 산돌배나무 열매, 열매가 지금 제가 아까 지금 이거 화산덕을 털면서 이 열매들이 많이 좀 떨어졌는데, 산돌배나무 열매 실제로 보여드릴까 열리는데, 그리고 산돌배나무도 이제 좀 큰 게 좀 있거든요. 여덟 쪽 구멍이 하나 있어갖고 구멍을 들어갔다 나왔다 하네. 아니면 그 애벌레를 막고 있는지, 애벌레라고 해서 막고 있는 건지.